단기임대 불법 아닌가? 이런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단기임대에 대한 오해를 풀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삼삼엠투 무조건 불법이라고 주장하시더라고요. 단기임대 삼삼엠투 관련 영상을 올리면 항상 댓글이 달리는 것 같아요. 이거 불법이에요. 큰일 날 사람이네. 조심하세요. 뭐 이런 류의 댓글이요. 숙박업과 임대업의 차이를 잘 모르시면 이런 부분을 오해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확실히 말씀드릴까 합니다. 단기임대 불법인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세요. 일단 왜 이런 질문이 많아지는지 이유를 생각해봤는데 아마 에어비앤비에서 불법에 대해 예민해진 부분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에어비앤비를 조금 공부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오피스텔이나 원룸에 에어비앤비를 하면 무조건 불법이에요. 그래서 삼삼엠투도 숙박업이라고 오해를 해서 무조건 불법이라고 주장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틀린 주장이에요. 삼삼엠투는 숙박업이 아니라 임대업에 해당되는데요. 임대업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월세, 전세 이런 개념으로 본다는 거예요. 일단 여기서 숙박업이 뭐고 임대업이 뭐야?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설명드리자면요. 숙박업은 흔히 모텔, 호텔 이런 개념이라서 침구류, 어메니티, 청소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1박 단위의 돈을 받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에어비앤비도 여기에 해당하는 거죠. 하지만 임대업은 소유주가 임대를 놓는다고 하죠. 전세, 월세 개념이고 임대인과 임차인의 관계인 거예요. 삼삼엠투는 어디에 해당한다고 했죠? 네, 임대업입니다. 그래서 삼삼엠투 측에서는 1박 단위의 요금 설정을 못하게 되어 있고 일주일 단위의 숙박만 고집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운영하다 보면 일주일 딱 살고 나가는 사람보다 일주일 예약했다가 2, 3일 더 연장하고 싶은 게스트들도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수료 장사를 하는 삼삼엠투가 일주일 예약만 고집하는 이유는 1박 단위를 받거나 주말 가격을 다르게 설정한다면 숙박업으로 오인될 여지가 있을 거기 때문이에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에어비앤비에서는 불법이었던 것이 단기 임대로 돌리면 합법적인 곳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오피스텔, 원룸, 30년 이상 노후주택 등에서 에어비앤비 창업을 하면 모두 불법이에요. 하지만 삼삼엠투에서는 합법적인 운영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오피스텔에 월세를 주고 전세 주고 이런 거 불법 전혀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피스텔에 단기 임대를 주는 것은 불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에어비앤비를 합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주변 세대 동의도 필수로 받아야 되고 주소 이전도 반드시 해야 하는데요. 삼삼엠투는 주변 세대 동의, 주소 이전 이런 거가 전혀 필수 요소가 아닙니다. 우리가 전월세 놓는다고 집주인이 옆집 두드려가지고 허락받고 뭐 그러지는 않잖아요. 오늘 내용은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 번 돌려보시고 이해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어비앤비와 삼삼엠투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 삼삼엠투 창업하고 싶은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